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명품 오드리 화분, 네, 꽃 그림분으로 가격대가 조금 좋은 아이들 한번 소개해 볼게요. 네, 여기 명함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위치가요, 부산시 금정구 중앙대로 2400번지이고요. 전화번호가 010-3616-1837입니다. 네, 화분은 택배 가능이죠. 자, 여기 보시는 화분들은 네, 이렇게 색감을 조금 맞춰놨는데요. 주황빛입니다. 네, 하나이당 가격은 요거 네, 8만원씩에 지금 6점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화분부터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네, 아주 요 바탕 화면이 아주 멋스럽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자, 굽다리 보시고요. 자, 그리고 위에는 이런 식으로 위에서 내려다 볼 때도 아주 예쁘죠. 자, 요거 사이즈 제가 잠시만요. 자, 외경입니다. 외경은 네, 11.5 나오고 있고요. 자, 내경은 9cm, 그리고 높이는 요거 네, 9.3 정도 됩니다. 실물이 훨씬 더 색감이 진하고 예뻐요. 자, 첫 번째 화분 요거 8만원씩에 네, 이렇게. 네, 두 번째 화분은 거의 비슷한데요. 여기는 약간 밑으로 내려갈수록 좁아지고 요거는 완전 원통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로 약간 내놓을게요. 자, 한 바퀴 비슷한 이미지예요. 세트로 구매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굽다리, 그리고 위에서 내려다 볼 때 이런 느낌이에요. 자, 요거 외경입니다. 외경. 네, 외경 11cm. 네, 내경은 8.5네요. 그리고 네, 높이는 10cm입니다. 자, 이렇게 비슷한데요. 자, 요 가격 8만원이에요. 그리고 네, 세 번째 화분은 네, 연꽃입니다. 연꽃. 아, 개인적으로는 또 요 화분이 제일 사이즈가 크네요. 자, 이렇게 보실게요. 가격은 8만원씩입니다. 자, 예쁘죠? 네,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굽다리. 자, 위에서 내려다 볼 때도 이런 느낌이고요. 자, 요거 사이즈 외경입니다. 외경은 네, 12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9.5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11cm예요. 이런 식으로. 아우, 예쁘죠? 자, 요거 8만원이고요. 자, 여기는 네, 세 점이 약간 네, 그린 계열입니다. 자, 이렇게 보실게요. 네, 가격은 8만원씩입니다. 자, 요거 첫 번째 굽다리 한번 보셔요. 예쁘죠? 세 개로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네, 하얀색 바탕에 갈색 톤입니다. 요즘 네, 또 그 날씨와 네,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위에서 요런 느낌이고요. 자, 가격은 네, 8만원입니다. 자, 외경이에요. 외경은 요거 12.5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10cm입니다. 자, 높이는 11.5이고요. 자, 실제로가 훨씬 더 선명하고 예쁩니다. 자, 이것도 8만원이에요.
자, 요거는 네, 카키 그린 계열의 밑에는 약간 파란색이에요. 자, 그림 잘 보시고요. 이렇게 뭐 쓰기가 네, 묻어나고 요 정도는 네, 군생이나 뭐 창도 네, 심어도 될 것 같고요. 자, 위에서 내려다 볼 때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외경이에요. 외경은 네, 요거 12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10.5입니다. 자, 높이 10.5예요. 자, 요거 8만원씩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화분도 약간은 롱분 스타일인데 롱분까지는 아니죠. 그리고 약간 원통형으로 되어 있고요. 굽다리가 아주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주 고급스러운 네, 그런 느낌이 살짝 네, 들어가는데요. 자, 외경입니다. 외경 10.5이고요. 자, 내경은 8.5예요. 그리고 네, 높이는 12.3 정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 화면보다 네, 실물이 훨씬 더 색감이 진합니다. 이렇게 네, 주황빛과 6점 아이인데요. 가격은 각각 네, 8만원씩에 드린다고 합니다. 네, 다음 아이는 요게 네, 가격은 10만원대 하는 화분입니다. 10만원씩입니다. 참. 자, 그림은 꽃그림 분만 요렇게 착하게 구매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자, 요거는 네, 카키 그린 계열이고요. 시원하게 보이고 네, 사이즈가 조금 크죠. 자, 굽다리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 위에서 볼 때는 요런 느낌이에요. 자, 요거 네, 사이즈 말씀드릴게요. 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자, 요거는 네, 외경입니다. 외경은 12.8 정도 되고요. 내경은 네, 10.3 정도 되네요. 자, 높이는 13cm입니다. 자, 여기 정면이에요. 약간 네, 꽃이 특이하게 생겼죠. 이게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네, 두 번째 화분입니다. 자, 요거는 위에가 약간 프릴식으로 아주 입구가 넓게 되어 있고요. 약간은 롱분 스타일이고요. 자, 요거 배수구 굽다리 보시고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아, 요거 매화꽃이네요. 여기는 매화. 자, 매화꽃이에요. 자, 위에는 이런 식으로. 자, 사이즈 말씀드릴게요. 네, 사이즈가 13입니다. 자, 높이가 12.5 정도 되네요. 자, 이렇게 아주 멋스럽죠. 이렇게 있고요. 자, 세 번째 화분입니다. 빨간색 톤이에요. 아주 작은 네, 소형종 예쁜 꽃들이 몽골몽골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붉은색 바탕이 네, 질리지 않게 찍기 기법으로 아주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배수구 굽다리. 자, 가격은 네, 10만원씩이죠. 자, 이거 외경입니다. 자, 외경은 네, 10.5이고요. 내경은 9cm입니다. 자, 높이는 12cm예요. 자, 이렇게 10만원씩입니다.
자, 요거는 약간의 연한 네, 주황빛감인데요. 네, 가격은 10만원이고 배수구 굽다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꽃이 아주 예쁘죠. 자, 오드리 로고가 되어 있고요. 자, 요렇게 네, 앞이 정면이고 위에서 내려다 볼 때 요렇게 그림이 다 그려져 있고요. 자, 외경입니다. 외경은 13이에요. 내경은 네, 10.5입니다. 자, 높이가 요거 11cm예요. 자, 요렇게 4점입니다. 4점. 네, 가격은 네, 10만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화분입니다. 요거는 약간 네, 대접 같은 네, 그런 느낌의 화분인데요. 자, 요거 꽃그림 화분이죠. 14만 5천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맑고 깨끗한 네, 요런 느낌 한 바퀴 돌려볼게요. 네, 열매도 있어요. 요렇게 오드리 로고가 찍혀 있고, 자, 뒤에도 아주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배수구 굽다리 예쁘죠. 그리고 위에서 내려다 볼 때 이런 느낌인데요. 가격은 네, 14만 5천원입니다. 자, 외경이에요. 외경은 네, 15.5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12cm입니다. 높이는 11cm예요. 자, 이렇게 요거는 14만 5천원입니다. 네, 창을 심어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자, 요거 두 번째는 약간의 네, 갈색, 밤색 톤인데요. 자, 해바라기 꽃도 있고, 자, 요거는 꽃을 모르겠는데요. 자, 한 바퀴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드리 로고가 있고, 자, 위에서 내려다 볼 때 이런 느낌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네, 꽃그림분 가격대가 네, 좋죠. 사이즈도 좋고 14만 5천원입니다. 자, 외경이에요. 15.3, 네, 15.3이고 요거는 12.3 정도 되네요. 높이는 네, 10.5, 네, 10.5 조금 더 되네요. 자, 이렇게 쓰기가 좋은 네, 요런 아이들 네, 14만 5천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네, 가격대 같은 가격인데 약간 롱분 스타일이죠. 네, 가격은 14만 5천원씩 동일합니다. 자, 여기는 아주 시원한 색감의 롱분 스타일이고요. 네, 뭐 롱분은 잘 어울리죠. 이렇게 꽃이 예쁜 그림이 그려져가 있습니다. 자, 14만 5천원이에요. 자, 오드리 로고가 찍혀 있고요. 자, 위에 입구가 아주 넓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 배수구, 네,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사이즈, 네, 입구가 넓어요. 자, 외경입니다. 15 나오고 있고요. 자, 높이는 네, 14입니다. 15, 네, 14. 네, 여기가 밑으로 잘록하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요거 14만 5천원입니다. 옅은 보라색이에요. 네, 예쁘죠. 요거 사이즈가 크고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아주 고급스럽게 찍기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요거 꽃이 너무 예쁘죠. 네, 요렇게 사이즈가 아주 크네요.
자, 요거는 네, 외경입니다. 외경 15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13이에요. 자, 높이가 요거는 13.5 조금 더 됩니다. 이렇게 약간 넓게 되어 있고요. 자, 위에서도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가 있습니다. 14만 5천원이에요. 자, 요것도 가격 동일합니다. 자, 3점 이렇게 남았는데요. 자, 이렇게 당겨 드릴게요. 14만 5천원씩입니다. 자, 요거는 사이즈 먼저 재드릴게요. 네, 14cm이고요. 자, 높이가 네, 14cm, 14 곱하기 14. 네, 정확한 수치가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네, 진 초록 계열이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롱분 적당한 사이즈 14만 5천원이고요. 네, 요거는 위에가 약간 이런 식으로 특이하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 바탕이 밤색 바탕이에요. 자, 이렇게 보실게요. 자, 밤색 바탕이고, 자, 사이즈, 네, 배수구 굽다리, 네, 보여드리고 사이즈 말씀드릴게요. 자, 사이즈 요거, 네, 15 나오고 있습니다. 내경은 12예요. 자, 높이는 14.5입니다. 자, 가격은 14만 5천원이고요. 자, 요거 마지막 화분, 자, 그림 감상해 볼게요. 한 바퀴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배수구 굽다리. 자, 위에서 볼 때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외경이에요. 외경 13.5, 내경은 11.5. 자, 높이가 13입니다. 자, 요렇게, 네, 5점이죠. 네, 5점, 네, 14만 5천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네, 앞에 화분보다 조금 사이즈가 조금 더 큰 사이즈이고요. 가격도 네, 16만 5천원씩에 이렇게 3점이 보입니다. 자, 첫 번째 화분부터 볼게요. 네, 약간은 여리여리하게 보이기도 하고요. 자, 롱분 스타일입니다. 자, 뒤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배수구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고 위에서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예쁘죠. 자, 16만 5천원입니다. 자, 이거 외경이에요. 외경 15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13.3. 네, 높이는 15.5입니다. 자, 사이즈가 아주 큰 사이즈이죠. 이렇게 보실게요. 네, 가격은 네, 16만 5천원입니다. 자, 요거 당겨 놓고, 자, 요거 네, 약간 밑으로 갈수록 약간 잘록하게 되어 있죠. 네, 예쁜 것 같아요. 자, 화면 이렇게 보시고요. 아, 여기는 또 붉은색 톤으로 아주 화려하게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는 밤색이고, 자, 요거 16만 5천원이에요. 자, 배수구 굽다리 이렇게 보시고요. 자, 요거 외경입니다. 네, 외경은 네, 14.7 정도 되고요. 내경은 네, 13.5. 네, 높이는 네, 14. 네, 15cm 조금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나쁘지 않죠? 자, 사이즈 이렇게 보실게요. 이렇게 해서 네, 16만 5천원입니다.
네, 다음은 아주 네, 그린 계열의, 그린이 아니고 푸른 계열, 네, 하늘색이죠. 파스텔 톤에 너무 예쁜 꽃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자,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열매도 있고, 네, 오드리 로고, 파스텔 톤의 멋진 네, 하늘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서 내려다 볼 때 이런 느낌으로 그림 그려져가 있고 멋있죠. 자, 16만 5천원입니다. 배수구 굽다리 되어 있고요. 자, 사이즈 재볼게요. 사이즈는 외경입니다. 외경 네, 15.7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13.5입니다. 자, 높이가 요거는 네, 16cm예요. 사이즈 네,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아우, 예쁘죠? 자, 요렇게 네, 16만 5천원입니다. 3점이에요. 네, 자, 마지막 화분 4점이에요. 가격대가 각각 다릅니다. 자, 사이즈 큰 사이즈부터 말씀드릴게요. 시원한 느낌의 요거는 가격대가 48만 원이네요. 48만 5천 원입니다. 자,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보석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큰 사이즈 하나가 가격대가 조금 있죠. 자, 요거 배수구, 네, 굽다리. 정면에서 볼 때 요런 모습이에요. 네, 가격은 48만 5천 원이고, 자, 외경입니다. 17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14예요. 자, 높이는 네, 18.5입니다. 자, 사이즈 큰 사이즈예요. 네, 보석도 아주 너무 예쁘죠. 요 사이즈 48만 5천 원이고요. 자, 요렇게 의외로 요런 가격대, 요런 사이즈가 잘 나가더라고요. 네. 아우, 예쁩니다. 자, 뒤에 올려 당겨 놓고, 자, 요 아이는 네, 아주 사랑스러운 네, 그런 느낌이 드는 네, 아주 색감도 예쁘죠. 자, 한 바퀴 돌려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는 너무 무지개 빛감으로 예쁘게 되어 있어요. 아우, 고급스럽고 아주 화려합니다. 자, 정면에 아름다운 네, 아주 사랑스러운 네, 여성분이 있고요. 자, 위에서 볼 때 이런 느낌인데 요거 가격대 네, 29만 5천 원입니다. 자, 배수구 굽다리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외경입니다. 외경. 자, 외경 요거는 18cm, 내경은 15예요. 자, 높이는 네, 15.5입니다. 15.5. 자, 요렇게 해서 네, 29만 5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아주 은은하니 너무 예쁘죠. 약간 그윽한 눈빛이 아주 네, 약간은 흐릿한 느낌도 들지만 아주 맑고 깨끗한 느낌도 들어요. 특이합니다. 자, 이렇게 보실게요. 네, 약간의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도 나오고, 자, 배수구 굽다리. 자, 위에서는 이런 느낌이에요. 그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27만 8천 원이에요. 27만 8천 원. 자, 요거는 네, 15.5 외경입니다. 15.5, 내경은 13.5. 자, 요거는 네, 14cm. 요거는 27만 8천 원입니다. 아우, 예쁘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마지막 화분이에요. 네, 아주 깜찍하게 보이기도 하고, 네, 자, 이렇게 예쁘죠? 이런 식으로. 아우, 네, 무지개 빛감이 너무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정면이고요. 요거는 23만원입니다. 굽다리 3개로 되어 있고요. 자, 위에서 내려다 볼 때 이런 느낌이에요. 자, 23만 8천원. 요거 마지막 화분이네요. 자, 외경입니다. 15.5 나오고 있고요. 외경. 자, 내경은 네, 13cm. 자, 높이가 요거는 네, 11.5네요. 자, 요거는 사이즈 약간 네, 창을 심어도 네, 멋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23만 원입니다. 이렇게 마지막에는 또 인물화가 아주 멋스럽게 들어가 있네요. 자, 마음에 드시는 화분들이 있으면 한번 문의해 보시기도 하고요. 찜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여기는 여기가 정면이네요. 아주 시원하게 보이죠? 한번 찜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